어, 이스라엘은 비가 오지는 않아요. 많이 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성경에 보면 이른 비 또는 늦은 비라는 표현이 있지요. 우기가 있습니다. 어, 이른 비는 우기가 시작되는 시월, 십일월 달에 내리는 비고, 또 한 십이월경에 약간 중간에 겨울비가 내리고, 아, 그러다가 우기의 끝자락인 삼월 달, 사월 달에 내리는 비를 성경에서 말씀하는 늦은 비라고 말합니다. 아, 스가랴 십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이 말씀에서 봄비라는 말, 소낙비라는 말, 이게 밭의 곡식과 채소를 살찌게 하는 단비, 즉 늦은 비예요. 어, 이 비를 맞고 풍성한 결실을 맺은 밭의 작물들을 거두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보리와 밀, 이걸 추수하는 때가 언제냐? 바로 요즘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맥추절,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성경의 그 맥추절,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늘 드는 생각이 뭐냐면, 어, 이 반년이 정말 빨라요. 엊그제 새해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반년 지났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이 뭐냐면, 빠르지만 그 한 해의 절반을 하나님께서 은혜 중에 지켜주셨다. 그런 감사의 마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남은 반년도 지켜주시고 남은 평생도 그렇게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인생 가운데 큰 위기를 맞을 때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지난 삼, 사 년 동안에 우리가 겪은 것처럼 코로나와 같은 질병으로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시대가 막 어지러워져 가지고 우리가 난관을 만났어요. 요즘에 우크라이나 백성들을 보면서 개인이 아닌 이 국가적인 위기 때문에 그 국민들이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항상 잔잔한 것 아니잖아요. 하늘이 항상 맑고 푸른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항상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삶에도요, 예기치 않게 큰 풍랑과 파도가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큰 산을 넘어가야 할 때가 있어요.
고난이 있다는 사실은 분명 우리 기독교 신앙의 큰 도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신앙이 있다, 나는 예수를 잘 믿는다, 나는 교회 출석 잘한다, 신앙 생활을 몇십 년 했다 말은 하면서도 막상 고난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 아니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하나님이 도대체 계시기는 합니까? 하나님은 내 기도는 듣고는 계십니까? 그러면서 불평을 하지요. 그러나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 우리들은 기쁘고 좋은 일을 맞을 때뿐만이 아니라 슬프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요, 슬프고 힘든 일을 통해서 우리를 좌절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만드시고 우리들의 이 병든 영혼을 오히려 더 강하게 치료하시는 기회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어, 위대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의 연구라는 책에서요, 인간의 역사는 도전에 대한 응전으로 이루어진다 말해냈는데, 고난이 그런 거예요. 고난이 다가올 때 무작정 회피하려고 해서는 안 되겠고요. 오히려 이 고난을 만났을 때 내가 이것을 어떻게든 극복해 보겠다, 믿음으로 이겨내 보겠다, 이런 자세를 취하면 고난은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인은 고난 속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유대인은 유대인의 고난의 역사가 만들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들의 역사 자체가 우리가 성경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난의 역사였기 때문에 여호와를 더욱 의지했고 성경 속에서 이 고난을 이겨가는 지혜들을 배웠습니다. 그게 오늘의 유대인을 만든 거예요. 우리 속담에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가마불로 구워낸 도기는 결코 빛이 바래지 않는다. 여러분, 뜨거운 불 속에 구워진 독이어야 그 빛이 상하지 않아요. 험한 바다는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는 말이 있죠. 또 온실에서 자란 화초보다 들판에서 눈 맞고 비 맞고 바람 맞으며 자란 들꽃이 훨씬 더 강해요. 조개가 살을 찢는 쓰라린 아픔이 없이는요, 우리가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진주가 탄생할 수 없습니다. 뜨거운 불을 통과하지 않으면 아무리 돌 속에 금성분이 많이 들어있어도 그냥 돌일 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고난의 때를 지나지 않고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 이 본문 말씀에 생사간의 큰 위기에 봉착한 분이 주인공인데 그분은 유다의 히스기야 왕입니다. 다윗만큼 훌륭한 믿음의 사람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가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선지자 이사야로부터 듣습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당신을 오늘 죽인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강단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오늘 예배 마치고 저 문을 나서는 순간 모두 죽습니다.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 그것뿐입니까? 지금 나라가요, 앗수르에게 침략을 당해서 이스라엘 전 국토를 빼앗기다시피 했고, 지금 왕궁이 있는, 그러면서 성전이 있는 시온산 예루살렘만 겨우 버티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마저도 함락당할 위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히스기야 왕은 내우 외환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신이 병들어 죽거나 나라가 망할 것 같은 큰 일을 눈앞에 두었지만 히스기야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죽음 직전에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분은 왕의 체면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매달렸습니다. 그는 자기의 기도를 듣고 오직 자신을 위해 하늘의 해를 붙잡으셨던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감사의 노래를 불렀고 그 히스기야의 감사하는 장면을 통해서 오늘날 성경을 읽는 우리가 감사의 원리를 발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 절에서 히스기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중년에 스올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죽는다는 얘기죠. 히스기야는요, 스물아홉 살의 젊은 나이에 왕이 돼가지고 십 년 동안 왕 노릇 열심히 해서 서른아홉 살이 됐는데 그에게 갑작스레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왔고 자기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고통 앞에서 히스기야는 자기의 처지를 처절히 한탄해요. 여러분, 한탄 안 하게 생겼습니까 지금? 십일 절에 보면 그래서 히스기야는 내가 다시는, 내가 다시는, 다시는 세 번이나 반복하며 하나님과 사람을 보지 못하고 망하게 된 것을 억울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도 조석간에 끝내시리로다. 곧 끝난다는 얘기죠. 조석간에 끝내시리로다. 두 번이나 강조하며 인생의 한창 때에 죽게 된 것을 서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요, 여기에서 히스기야의 탄식에 충분히 공감할 수 있지요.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 곧 죽는다는데, 당신의 나라가 곧 망한다는데, 여러분 왜 이 탄식이 안 나오겠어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건 절망입니다. 절망이에요. 그러나 이 절망의 상태에서 히스기야가 왜 위대하냐면 한 가닥의 희망에다가 자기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그는 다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기도는요, 이렇게 우리의 망가져버린 상태를 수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훌륭한 무기예요. 히스기야는 살아날 마지막 방법으로 여러분 뭘 택했습니까? 좋은 의사를 찾아갔습니까? 다른 나라의 원군을 청했습니까? 아니면 점성술사를 찾아갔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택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의 기도는 지금 보통 기도가 아닙니다. 그는 얼굴을 벽으로 향한 채 사생 결단으로 기도를 드렸고 울면서 기도했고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했다는 표현처럼 자기의 눈이 희미해지도록 지칠 때까지 기도를 한 거예요. 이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인 겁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반응하십니다. 본문 앞에 있는 오 절 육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나님은요, 히스기야 왕의 생명을 건 이 기도를 들어주셨고 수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까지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에게 한 그 약속의 신실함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갔던 해를 뒤로 십 도나 물리는 기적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덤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증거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 앞에서 선하고 인도하신, 인자하신 여호와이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확신하자 그의 마음속에는요, 뜨거운 감사가 불타올랐습니다. 본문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은 병이 아직 낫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뜨거운 감사를 표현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에서 우리는 히스기야의 감사기도에서 우리가 해야 할 몇 가지 감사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면, 감사는요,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십칠 절에서 히스기야가 말하지요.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이 고백이 깨달음의 고백이에요. 즉 고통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비롯됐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강하게 만드시려고요, 때로는 고통을 지나가게 하시고 아픔을 겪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인생의 난관을 만나면 불행하게만 생각하고 이런 아픔이 행복의 전주곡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고통을, 고난을, 환난을 피하고만 싶어 하잖아요. 그러나 고통은 피해보면요, 피할수록 더 빨리, 더 빠른 속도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느낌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실 때 자유라는, 진실이라는, 삶의 지혜라는 열매를 함께 예비했다가 주시는 거예요. 어떤 무명 시인의 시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하나의 꽃나무가 있다. 잎은 애벌레에게 뜯긴다. 꿀은 벌에게 뺏긴다. 향기는 바람에 날려 보내야 한다. 얼핏 보기에 이 꽃나무는 모든 것을 빼앗겼다. 그러나 사실상 이 꽃나무는 잃은 것이 하나도 없다. 가을이 되면 열매를 얻기 때문이다. 하나님은요, 히스기야 왕에게 그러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가장 선한 열매를 주시려고 하시며 그 목적을 위해서 때로는 이렇게 어려운 과정도 지나가게 하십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기에게 닥친 이 크나큰 고통이 하나님의 선한 목적으로 비롯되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아픔 중에도, 나라가 위기 중에도 감사부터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히스기야의 깨달음을 우리도 얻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들은 자기의 현재의 모습 이대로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최선의 모습임을 생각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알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원리는 뭐냐면, 감사는 오직 산 사람, 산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히스기야 왕이 말합니다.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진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여러분, 죽은 자가 어떻게 감사해요? 구덩이 파고 땅에 묻힌 자가 무슨 감사를 합니까?
히스기야 왕의 이 말씀을 다른 반대의 뜻으로 표현하면요, 살아있는 것 같으나 감사를 모르는 자는 죽은 자와 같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당 예배당에 와서 앉아있을서 살아있는 것 같아도요, 이 자리에 수십 년 앉아있어도 감사할 줄 모르면 죽은 자로 앉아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자기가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이 본문에서 따서 산 자는 주, 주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정했어요. 누가 감사할 줄 안다고요? 산 자. 우리들은 인생살이가 쉽지 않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마에 땀이 넘쳐야 하지요. 게다가 급격히 변화하는 현시대 현대인은 자기가 살아가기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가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너무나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기도도 있고 감사도 있고 사랑도 있고 심지어는 하나님조차도 잊어버릴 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은요, 이 바쁜 현실마저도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살아있다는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자는 감사를 알고 죽은 자는 감사를 모른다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살아있습니까? 여러분 아니면 죽었습니까? 감사할 줄 아는 영혼은 산 사람이고, 이곳에 앉아있으나 감사를 할 줄 모르면 여러분의 영혼은 죽은 자입니다. 산 자의 영혼이 돼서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감사하는 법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어야 한다고 말씀했어요. 십구 절 후반부에서 히스기야 왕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선생은 학생에게, 목자는 성도에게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또 우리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성적으로 인간은 감사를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은 어쩌면 죄인으로서 너무 당연한 일이죠. 감사를 모르는 인생의 모습은 마치 들판의 잡초와 같아서요, 가만히 놔두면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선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배은 망덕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것은 화초와 같아서 물도 주고 정성스럽게 기르고 사랑하고 가꾸어야 됩니다. 우리들은 감사하는 습성을 마음속에서 정성껏 자꾸자꾸 키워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 감사를 서로 나누십시오. 자녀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르치십시오. 불평과 원망을 입에 달고 사는 이들에게 감사하는 삶의 모범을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가르치고 나누는 감사가 세상을 변화시킬 겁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삶이 서로 감사를 가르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는 순간적인 감사가 아니라 평생의 감사, 더 나아가 영원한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이십 절에서 히스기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신토록, 종신토록이라고 그랬죠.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히스기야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겠다고, 감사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일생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종신토록, 종신토록. 순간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분의 무한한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유명한 칼럼니스트인 이규태 선생은 그의 글에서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병이 있는데 감사 결핍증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어서 뭐라 그러냐면, 어느 가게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돌아설 때 그 주인은 감사하다는 말 대신에 또 오십시오, 이기적인 인사를 하고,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사주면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말 대신에 그것을 들고 뛰어나가며 신난다 하는 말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분이 조사해 보니까 서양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용어 오십 개 중에 이십팔 퍼센트가 감사하다라는 말이었다는 겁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생각해 봤어요. 내가 새 신발을 샀을 때는 감사하면서 그 새 신을 다 신을 수 있는 양쪽 발이 있다는 감사는 잊어버려요. 새 장갑을 선물 받으면 감사하면서 그 장갑을 낄 수 있는 양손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큰 집 또는 새 집을 사서 들어가면 그것에 대해서는 기뻐하면서 그 집에 함께 들어가 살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는 잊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직분, 가족, 은사, 사명, 일 등 모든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자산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과 절대로 비교하지 마십시오. 감사거리는요, 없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에 감사가 없는 거예요. 감사거리가 없는 것 같은 사람도 믿음이 있으면 감사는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와 관련해 말씀을 전할 때 꼭 드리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예요? 감사가 많은 교회.
어떤 교인이 좋은 교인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달고 사는 사람. 우리 교회가 감사가 많은 교회, 우리 성도들이 감사가 많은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거리는 그런 거예요. 없는 것 생각하지 말고, 잃어버린 것 생각하지 말고 얻은 걸 생각하세요. 건강을 잃어버렸어도요, 그것 때문에 믿음을 얻을 수 있고요. 명예를 잃어버렸지만 그것 때문에 겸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미 잃어버린 것들이 있을지라도 아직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작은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일 때 그 작은 것조차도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너무 큰 은혜를 받고 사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심령은요, 절대로 채울 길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는 심령들을 보시면요, 돈이 넉넉하게 있어도 불평이고요, 돈이 없으면 없다고 불평입니다. 그 심령은 관심을 기울여주면 부담된다고 불평이고요, 관심을 없이 하면은 자기가 소외됐다고 불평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심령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환경이 나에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사할 줄 알므로써 내가 사는 환경을 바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한 번의 감사가 아니라 히스기야 왕이 그러잖아요. 종신토록 지속적인 감사, 영원한 감사를 고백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을 제정하시던 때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얼마나 아픈 순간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떡을 떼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감사기도부터 하셨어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잔을 주시면서 먼저 감사기도부터 하셨어요. 어디 환경이 좋고 형편이 좋고 행복할 때입니까? 아니요. 십자가를 눈앞에 두었을 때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감옥에서도 실라와 함께 이중창으로 찬송의 하모니를 이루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옥문이 열렸어요. 그들을 묶어뒀던 착고가 풀렸습니다. 자기들을 감시하던 간수가 예수를 믿습니다. 문제는 감옥에 있느냐 궁궐에 있느냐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방향일 줄로 믿습니다. 지나간 삶을 회고해 보면요, 우리 하나님은 결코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이 은혜를 깨닫고 첫 열매를 드림으로, 물질과 시간을 드림으로, 그리고 온몸 전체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는 산자가 할 수 있는 마땅한 도리입니다. 살아있는 성도는요, 감사부터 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살아계시다면 감사하시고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의 자리, 우리 교회 살리고 싶으시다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가 바로 반년을 지키신 은혜에 대한 감사, 그러면서 남은 생에 종신토록 드리는 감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